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아무도 찾지 않아 아나운서로 해적입니다. 최근 쿠키 키트 비하로 많은 물의를 일으킨 모 유튜버가 대한민국 최초로 랭크 만점을 달성했다는 믿기 힘든 소식입니다. 저희 취재진이 어렵게 그 순간이 담긴 영상을 공수해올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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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 저 드디어 Nightmare 9998점입니다. 이제 한 판만 더 이기면요, Nightmare 점수 만점을 찍히게 됩니다. 그러면요, 바로 게임에서 제가 어떻게 만점을 찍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긴장된다. 한 판만 이기면 만점인데. 아, 제발 진짜. 제발 만점 한번 찍자, 진짜 제발. 아, 자, 들어가자. 처음에 내가 철을 3개씩 이렇게 너네들한테 줄게. 침대 방어부터 먼저 하자. 침대 방어가 제일 중요해, 내가 봤을 때. 아, 제발 이번 판만 침대 안 깨졌으면 좋겠다. 채팅창에 나 알아본 사람 없겠지? 다행이다. 없어, 없어, 없어. 이러면 이길 수 있어. 이러면. 러시 가자. 아, 여러분들 참고로 저희 팀 조합은 이번에는 사사신을 했어요. 아, 제가 원래 예티, 예티, 예티를 하고 싶었는데, 아, 그냥 이번에 마지막은 뭔가 깔끔한 옛날 클래식한 이 뭐랄까 조합을 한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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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합을 한번 이겨보고 싶거든요.
나이스.
그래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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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사사신, 이게 바로 사사신이지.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쟤네도 당황했을 거야. 레드팀 지금 완전 당황했어요. 한 번에 다 죽었습니다. 자, 이제 바로 또 옆에 기지 한번 가보자. 옐로우구나. 옐로우 기지를 지금 또 바로 털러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우리 팀이 옐로우 침대 깨겠다. 자, 그러면 나는 이제 옐로우 마지막 잡으러 가야지. 자, 같이 잡자, 건영아. 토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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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잡을 수 있어. 저쪽을 잡아야 돼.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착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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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스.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자 잡아. 여자 잡아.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잡았고. 다음. 지금 현재 옐로우 한 명 남았네. 옐로우 한 명, 그리고 그린 4명 남았습니다. 자, 일단 그린 먼저 깨러 한번 가볼게요, 침대를. 너 나한테 죽을 텐데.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이거 그린 깨려면 약간 빡세겠다. 얘네 심지어 산타도 있어. 산타 키트도 있잖아. 이거 잘못하면 우리 침대가 TNT로 털릴 수도 있으니까 살짝 산타부터 죽이자.
산타보다 죽이자.
산타부터, 산타부터, 산타부터. 오케이, 오케이, 산타 컷, 산타 컷, 산타 컷, 산타 컷. 침착하게.
도망가지고, 살짝 도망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또 한 명 잡았고. 오케이, 오케이. 클러치, 클러치 써. 내가 클러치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나이스, 나이스. 잡았고. 또 떨궈줄게, 떨궈줄게. 여기서. 떨궈줄게, 떨궈줄게, 떨궈줄게. Nice! Nice! 8kill, 현재 8kill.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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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커, 베이커, 베이커. 나이스! 또 9kill, 현재 9kill. 자, 여기서 또 떨궈주고, 떨궈주고. 나이스! 나 현재 10kill, 10kill.
나이스. 와우.
자, 뭔가 지금 분위기가 좋아요. 여기 베이커, 베이커 또 잡아야 돼, 베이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현재 11kill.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들.
마지막에 철갑, 철갑.
마지막에 철갑이야? 오케이, 오케이.
응, 철갑 돌검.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shake body. 마지막에 혹시 위치 어딘지 알아?
지금 노란기지.
오케이, 노란기지. 바로 가겠습니다. 멋있게 딱 잡아보자. 잡아라! 나의 만점을 위해 죽거라! 나이스! 나이스! 여러분들!
와,
아! 대한민국 최초, 한국 최초로 저 만점 찍었습니다.
예.
나이트메어 만점 찍었어요.
축하, 축하.
와! 5자리다. 만 11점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일단은 빠르게 저기 샷을 먼저 고. 자, 이거 지금 조금 기다리면 이거 점수판 바뀔 거거든요. 자, 한번 기다려 봅시다.
2000년.
됐다.
오!
오, 오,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만점! 만 11점! 와, 만 11점 떴습니다.
와우.
자, 1, 2, 3등은 다 미국인이고요. 한국 최초로 찍었네요. 그 만점을 찍는데 도움을 준 저의 팀원들 건영이, 토미, 그리고 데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나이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보다 나이가 많아서 컨트롤이 안 좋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좀 만점을 찍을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 이렇게 찍었네요. 진짜 여러분들도 저보다 어리시기 때문에 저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목표한 바가 있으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근성으로 이뤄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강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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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빠.